오늘 보실 말씀 열왕기상 십구 장 일 절부터 팔 절까지 보겠습니다. 열왕기상 십구 장 일 절부터 팔 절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아합이 엘리야가 행한 모든 일과 그가 어떻게 모든 선지자를 칼로 죽였는지를 이세벨에게 말하니,
이세벨이 사신을 엘리야에게 보내어 이르되 네가 내일 이맘때에는 반드시 네 생명을 저 사람들 중 한 사람의 생명과 같게 하리라. 그렇게 하지 아니하면 신들이 네게 널 위해 벌을 내림이 마땅하니라 한지라.
그가 이 형편을 보고 일어나 자기의 생명을 위해 도망하여 유다에 속한 브엘세바에 이르러 자기의 사환을 그곳에 머물게 하고
자기 자신은 광야로 들어가 한 들에 가서 한 로뎀나무 아래에 앉아서 자기가 피를 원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넉넉하오니 지금 내 생명을 거두시옵소서. 나는 내 조상들보다 낫지 못하나이다 하고
로뎀나무 아래에 누워 자더니 천사가 그를 어루만지며 그에게 이르되 일어나서 먹으라 하는지라.
온즉 머리맡에 술로 부은 떡과 한 병 물이 있더라. 이에 먹고 마시고 다시 누웠더니
여호와의 천사가 또 다시 와서 어루만지며 이르되 일어나 먹으라. 네가 갈 길을 다 가지 못할까 하노라 하는지라.
이에 일어나 먹고 마시고 그 음식물에 의지하여 사십 주 사십 일을 가서 하나님의 산 호렙에 이르니라.
먹고 마시고 그 음식물에 의지하여 사십 주 사십 일을 가서 하나님의 산 호렙에 이르니라. 아멘.
아멘.
우리는 지난주에 절망에 빠진 한 여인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어, 절망에 빠진 한 여인이 예수님을 만남으로 절망에서 소망으로 바뀌었습니다. 근데 오늘은 하나님께 위대하게 쓰임받은 그 엘리야의 영적 침체에 대해서 같이 살펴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구약을 대표하는 사람이라고 하면 모세와 엘리야를 들 수 있습니다. 모세와 엘리야는 하나님께 위대하게 쓰임받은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하나님의 일에 열심인 모세와 엘리야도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침체를 경험하고 있습니다. 그것도 하나님 앞에 자신을 죽여달라고 이야기할 정도로 굉장한 큰 늪에 빠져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를 잘 유지하며 살아가지만 우리의 연약함과 또 우리의 한계 때문에 영적인 침체에 빠질 수 있습니다. 영적인 죽음과 영적인 침체는 조금 다릅니다. 영적인 죽음이라는 것은 아직까지 거듭나지 못했기 때문에 하나님에 대한 인식이 없이 살아가는 사람들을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영적인 침체는 하나님의 은혜를 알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지만 어떤 사건으로 인해서 하나님에 대한 열정도 식고, 그리고 하나님에 대한 사랑도 식고, 그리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려고 하는 그 모든 의욕이 상실된 상태를 이야기를 합니다.
그동안에 열심히 했는데 그 모든 열심히 했던 그 사역들을 다 내려놓고 싶고, 그리고 그것이 자기에게 너무 부담스럽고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은 그 그로기 상태를 의미합니다. 실제로 이러한 일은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들에게는 굉장히 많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일이 벌어졌을 때 한편으로는 혼란스러운 그런 마음이 들기도 합니다. 내가 그렇게 열심히 했는데 왜 내 모습이 이렇지? 라고 하면서 자신의 그러한 모습을 굉장히 이해하지 못하고 혼란에 빠지는 사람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주변에서도 야, 저 사람이 그렇게 열심히 했는데 지금 이렇게 침체된 모습을 보니까 그동안에 한 그 열심이 다 거짓말이었구나, 이렇게 주변에서 평가를 내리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위대하게 쓰임받은 사람들도 이 영적인 침체에 빠지게 되고 그 침체 때문에 굉장히 힘든 시간들을 보내게 됩니다. 이것은 누구나 다 있게 되는 것이요. 근데 중요한 것은 이제 그 영적인 침체를 어떻게 극복하느냐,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침체는 있지만 침체의 극복이 되면 그 침체는 그 사람에게 훨씬 더 단단하게 만드는 기회가 됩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침체의 기간이 길어지는 거예요. 자신의 현재 상태를 이해하지 못하고 또 그 침체됐을 때 어떻게 극복해야 되는지를 모르기 때문에 그 침체의 기간이 굉장히 길어집니다. 또 주변의 사람들이 그 사람들을 조금 보담아 두고 그리고 일어날 수 있도록 해야 되는데 자꾸만 정죄의 시선으로 보게 되면 더더욱 하나님께 나가는 것이 두렵고 그리고 하나님께 나가기 싫은 마음이 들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 자신이 혹시 영적인 침체에 있다면 오늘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일어났으면 좋겠고요. 또 혹시 우리와 함께 있는 그 공동체, 이 지체들이 영적 침체에 있는 것 같다면 그 사람을 정죄하기보다는 우리가 그 사람이 회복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이 필요할 겁니다. 오늘 보면 이 엘리야의 영적 침체에 빠진 그 이유가 일 절부터 시작해서 나오게 됩니다. 그것은 그 결론적으로 이야기하면 이 영적 침체의 원인은요, 자신의 기대되지, 기대되지, 기대대로 되지 않은 현실과 그리고 교만함 때문입니다. 이게 이제 엘리야의 영적 침체의 굉장히 중요한 원인이에요. 특별히 이러한 일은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경험한 사람일수록 훨씬 더 갑작스럽게 나타납니다. 오늘 십구 장은 이제 엘리야가 갈멜산 전투에서 위대하게 승리하고 난 다음에 일어난 사건이죠. 우리는 그렇게 위대하게 승리했는데 어떻게 바로 영적인 침체에 빠질 수 있고 어떻게 하나님 앞에 죽여달라고 하는 이야기를 할 수 있을까라고 생각을 하지만 충분히 그럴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엘리야는 이렇게 바알을 섬기는 사람들과 싸워서 그들 선지자를 다 죽였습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 그 당시에 북이스라엘 왕이었던 아합이 다 갔어요. 아합이면 북이스라엘을 다스리는 왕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그 아합 측근에 있는 그 바알 선지자들이 자신이 믿는 신에게 아무리 기도를 해도 신이 응답하지 않는 것을 눈으로 다 봤습니다. 그러면 엘리야의 마음 가운데 어떠한 마음이 생길까요? 이제 그 아합이 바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바알을 섬기는 사람들이 자신의 신에게 기도해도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고, 그리고 실제 그들이 이제 그곳에 죽임을 당했고, 엘리야가 섬기는 그 하나님이 하늘에서 불을 내려서 그렇게 놀라운 이적들을 보여줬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도 그리고 아합도 하나님을 믿는 사람으로 변화될 거라고 하는 기대감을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제는 자신을 통해서 북이스라엘이 바뀔 것이고, 이제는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는 사람으로 변화될 것에 대한 기대감을 가질 수밖에 없죠. 그런데 그런 기대감을 가지고 있는 상황 가운데 엘리야에게 들려, 들려오는 이야기는 뭐냐면요, 이세벨이 여전히 기세등등하고 있는 겁니다. 이세벨이 그 전과는 전혀 바뀌지 않는 모습으로 자신을 죽이겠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듣고 있는 거예요. 그런 형편이 이제 눈에 보이고 있는 것입니다. 자신은 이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하심으로 이스라엘이 바뀌었으면 하는 기대감을 가지고 있는데 전혀 현실이 바뀌지 않는 거예요. 자신이 그렇게 열심히 했고 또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났고 이제는 바뀔 타임이라고 생각하는데 여전히 바뀌지 않는 사람들을 보면 어떤 마음이 생깁니까? 이 기대감이 실망감으로 바뀌는 거예요. 우리가 사람에 대한 기대감을 우리도 갖지 않습니까? 기대가 없는 사람은 실망도 안 합니다. 근데 이게 기대를 갖는 거예요. 아, 이제는 바뀔 때가 됐고 그동안에 하는 모습을 보면 이제는 그 사람이 다른 사람이 될 것 같은 이런 기대감을 가지고 있는데 여전히 똑같은 행동을 하고 똑같은 그런 모습을 보입니다. 그럴 때 실망감이 굉장히 크죠. 기대가 큰 만큼 실망감이 큽니다. 지금 엘리야의 상황이 그런 거예요. 엘리야의 침체는 자신이 무엇인가 열심히 했고 하나님이 거기에 응답을 하셨고 이제 그러면 자신 생각에 하나님께서 이제 북이스라엘을 바꾸실 거라고 하는 기대감이 있었는데 그 기대감이 그대로 충족되지 않는 것입니다. 또 하나는 무엇이냐면 이제 엘리야의 교만함이에요. 엘리야의 교만함. 그래서 엘리야가 이것 때문에 굉장히 힘들어서 이제 브엘세바로 갔습니다. 브엘세바는 남쪽 유다의 가장 끝에 있는 지역입니다. 즉 이스라엘 땅 안에서 피할 수 있는 가장 끝에 가서 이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죠. 그리고 나중에 이제 하나님이 엘리야에게 찾아와서 이야기합니다. 왜 여기 있느냐? 그때 엘리야가 뭐라고 이야기하죠?
지금 내가 하나님께 열심히 유별했는데 지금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은 다 죽고 나만 남았습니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지금 엘리야가 보고 있는 것은 자기만 하나님을 위해서 열심히 살고 있는 거예요. 근데 실제 그렇습니까? 실제 아합 시대에 하나님을 위해서 일하는 사람이 엘리야밖에 없었나요? 아니에요. 누가 있었냐면 오바댜라고 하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왕궁의 국내 대신 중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 오바댜가 하나님의 선지자들을 오십 명씩 백 명씩 이 동굴에 모아가지고 먹을 것을 계속 제공하면서 그들을 위해서 열심히 했던 국내 대신도 있었어요. 엘리야 그 사람을 만나서 이 아합에게 아합을 만나게 해달라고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까? 이랬다는 것은 엘리야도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를 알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자신만 있는 것이 아니라 오바댜도 있습니다. 근데 엘리야가 하나님 앞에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나만 남았습니다는 거예요. 내가 그렇게 열심히 했고 내가 주님을 위해서 했는데 아무도 도와주지 않고 나만 남았다는 거죠. 무엇입니까? 교만함이 있어요. 교만함. 다른 사람은 다 하나님을 그렇게 제대로 믿지 않았는데 자신만 하나님을 위해서 열심히 한 사람이라고 하는 자기의 고리값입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이 하는 열심보다는 자기가 훨씬 더 뛰어나고 훨씬 더 하나님에 대한 열심을 가지고 봉사한 사람이라고 하면서 다른 사람과 자기를 구분한 것이 엘리야의 모습 가운데 있어요. 이것이 엘리야가 침체에 빠진 원인입니다. 우리도 열심히 해가지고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하나님의 일을 하는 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런데 침체될 때 첫 번째는 이 교만함이 있고요. 또 하나는 무엇인가 바뀔 것 같은데 바뀌지 않는 그 현실을 바라보며 이 기대감이 상실되고 이 실망감으로 바뀌는 것이 영적인 침체 가운데 있습니다. 그때 이 영적인 침체에 빠진 엘리야의 모습이 어떤지를 성경에서 이야기를 합니다. 자, 가장 먼저 침체에 빠진 사람의 특징은요, 하나님을 향한 모든 의욕을 상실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에 대한 그 마음이 식었기 때문에 그 전에 열심히 한 사람도 침체에 빠지면 하나님의 일을 하나도 감당하고 싶지 않은 마음이 생깁니다. 그래서 엘리야가 이제 십구 장 사 절에 보면 로뎀나무 아래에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여호와여 넉넉하오니 내 생명을 거두시옵소서. 나는 조상들보다 낫지 못하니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여기서 넉넉하다는 것은 뭐냐면요, 이제는 희망을 상실한 사람이 찬양하는 거예요. 하나님, 나 이제 다 살았습니다. 난 이제 그동안 한 걸로 너무 충분합니다. 더 이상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하고 싶지도 않습니다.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했던 것으로 이제 충분하니까 난 더 이상 어떠한 것도 하고 싶지 않고 할 의욕도 없다고 이야기하죠. 그래서 그동안에 열심히 했는데 침체에 빠지면 내가 그동안 열심히 했잖아. 이젠 됐어. 그거 한 것으로 충분해. 아, 나한테 더 시키지 마. 나는 더 아무것도 할 의욕도 없고 마음도 없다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엘리야가 뭐라고 하냐면 내가 조상들보다 낫지 못하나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여기에 이제 엘리야의 마음이 있어요. 뭐냐면 자신의 생각에 자신은 조상들보다 낫다고 생각한 거예요. 왜냐하면 조상들은 이렇게 바알을 섬기는 선지자와 싸워서 이긴 적이 없거든요. 근데 자기는 굉장한 기적을 보였고 그리고 굉장한 이적들을 보였어요. 그런데 이 조상들이 그렇게 놀랍게 하지 않았, 하지 못했는데 자신은 놀랍게 했음에도 불구하고 결과는 똑같다는 거예요. 조상들이 할 때도 별로 사람들이 변화되지 않았는데 자신이 그렇게 놀라운 역사를 보여줬음에도 불구하고 변화되지 않는 그러한 사람들을 보면서 나나 조상들이나 별반 다르지 않다라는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내가 그렇게 열심히 했는데 열심히 하지 않은 그 조상들과 지금 내가 한 것에 대한 결과가 별로 다르지 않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지금 하나님께 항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이렇게 하나님에 대한 열정도 그리고 하나님에 대한 그 두려움이나 또 하나님이 찾아왔을 때 이 엘리야는 감사가 없어요. 엘리야가 그렇게 로뎀나무에 누, 그, 누워있을 때 천사가 와서 그를 어루만집니다. 천사가 와서 그들이 먹을 것을 갖다 주지요. 그러니까는 지금 천사가 와가지고 먹을 걸 갖다 줬을 때 일반적인 사람이라면 천사가 왔을 때 두려움이 생깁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자신을 찾아왔기 때문에 감사함이 생기죠. 이게 너무나 당연한 거예요. 그런데 엘리야의 반응은 어떻습니까? 먹고 그냥 자요. 천사가 먹을 거를 갖다 줘도 거기에 대한 아무런 반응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자기가 죽을까봐 먹을 것을 갖다 줘도 거기에 대한 감사함이 없어요. 감흥이 없어요. 그러니까 영적인 침체에 빠진 사람은 무엇인가 주변의 사람들이 와가지고 이야기를 하고 챙겨줘도 별로 그것에는 감흥이 없습니다. 감사하지 않은 거예요. 하나님께 와서 말씀을 들어도 찬양을 해도 말씀대로 살려고 애를 옆에서 누군가 애를 써도 별로 그게 감흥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침체에 빠졌기 때문에 그게 별로 그렇게 도움이 되지 않아요. 그게 위로가 되지 않습니다. 근데 이런 엘리야를 이제 하나님께서 회복시켜줍니다. 여기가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왜냐하면 회복시키는 이런 방법들이 거의 비슷합니다. 회복의 그 포인트가 그 침체된 사람들이 회복하는 포인트가 거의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영적인 침체에 당했을 때 이 포인트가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우선 우리가 여기서 하나 감사한 것은 뭐냐면요. 하나님이 그래도 엘리야를 돌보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나는 죽여달라고, 나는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다고 이야기를 할 때 하나님이 거기다고 야, 네가 그동안 그렇게 했는데 너가 지금 그렇게 얘기하면 어떻게 하냐? 막 책망하거나 아니면 닥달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보낸 천사를 엘리야가 봐도 아무런 감흥이 없을 때 하나님이 거기에다가 아무런 이야기도 하지 않아요. 하나님은 그냥 두십니다. 그리고 엘리야가 필요한 것들을 계속해서 채워주시는 것만 하세요. 무엇이죠? 하나님께서 계속 돌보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침체에 빠질 때 내가 하나님에 대한 열정이 사라졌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에게 관심이 없다고 생각할 때가 참 많습니다. 내가 열심히 할 때, 열심히 기도하고 말씀을 볼 때는 하나님이 나에게 관심이 있고 나를 사랑하시고 은혜를 주시지만 내가 침체에 빠질 때는 하나님이 과연 나한테 관심이 있을까? 이렇게 살아가는 나를 하나님께서 별로 좋아하지 않을 거라고 하는 생각이 있을 때가 있습니다. 근데 그렇지 않습니다. 열심히 할 때든 그렇지 않을 때든 하나님은 항상 하나님의 백성들을 돌보고 계시는 거예요. 그리고 엘리야의 현재 상태가 어떤지 누구보다 가장 잘 압니다. 우리가 영적인 침체에 빠졌을 때, 아니 우리가 육체적으로 너무 피곤할 때 다시 일어날 수 있는 것은 휴식이 필요하죠. 휴식이. 웬만큼 휴식이 필요하고 또 일어날 수 있도록 먹을 것을 계속 공급받는 것이 필요합니다. 지금 하나님이 그렇게 엘리야를 돌보고 계시는 거예요. 너무 침체에 빠진 엘리야에게 뭘 해라, 이거 해라 이렇게 요구하면 사람의 마음은 그것 때문에 더 힘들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엘리야에게 아무것도 안 시킵니다. 그냥 힘든 상태에 그냥 두게끔, 그리고 자연적으로 마음이 조금 회복될 수 있는 시간을 계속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엘리야가 힘든 그때 먹을 것만 계속 공급해 주시고 그 엘리야의 상태를 그냥 보고 계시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회복하는 그 타이밍을 하나님이 계속 보고 계시는 거예요. 그러다가, 그러다가 이제 하나님께서 이제 엘리야를 인도하십니다. 칠 절에 보시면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여호와의 천사가 또 다시 와서 어루만지며 이르되 일어나 먹으라, 네가 갈 길을 다 가지 못할까 하노라 하는지라 라고 이야기하죠. 이제 엘리야가 얼마나 시간을 지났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상당한 시간이 지난 것 같아요. 이제 무엇인가 마음이 좀 안정이 되고 이제 조금 기운을 차릴 만한 그 타임이 된 거예요. 그때 하나님이 이제 뭐라고 하냐면 네가 갈 데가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이 엘리야를 이제 이끌어갈 그 장소로 데리고 가시는 거예요. 그 전까지는 아무 말씀도 하지 않는다는 것을 잘 보셔야 돼요. 너무 힘들 때 하나님이 아무것도 시키지 않습니다. 근데 이제 조금 회복이 될 때 하나님이 엘리야를 데려가세요. 그 데려가실 때도 엘리야가 혹시 가면서 그 먹는 것 이것이 부족해가지고 쓰러지지 않을까라고 하는 그러한 생각 때문에 엘리야가 갈 수 있는 모든 영양소를 완벽하게 다 채워준 다음에 출발을 합니다.
근데 그렇게 해서 간 곳이 어딥니까? 바로 우리가 구 절, 팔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이야기하죠. 이에 일어나 먹고 마시고 그 음식물의 힘을 의지하여 사십 추 사십 야를 가서 하나님의 산 호렙에 이르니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서 호렙산에 그 엘리야를 데려갑니다. 이 호렙산은 모세가 하나님을 만난 장소예요. 즉 하나님께서 처음으로 이스라엘 백성 전체와 만난 장소입니다. 하나님의 임재의 장소죠. 구약에는 하나님께서 임재하시는 장소가 거의 정해져 있습니다. 하나님이 임재하신 장소에서 계속 임재를 하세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 그 하나님이 임재하신 장소에 제단을 쌓고 거기서 번제를 드리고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지금 신약은 그렇지 않지만 구약은 좀 지역적인 제한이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엘리야를, 힘든 엘리야를 어디로 데려가냐면 이스라엘 백성이 처음 하나님을 만난 호렙산으로 데려갑니다. 그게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어디죠? 하나님의 임재의 장소, 하나님을 만남의 장소, 그곳으로 가장 먼저 데리고 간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그 엘리야에게 물어보죠. 네가 왜 여기 있느냐? 라고 물어봅니다. 그래서 엘리야가 자신의 얘기를 다 해요. 두 번이나 물어봅니다. 똑같은 거를. 근데 엘리야의 대답은 똑같죠. 그게 뭐냐면 하나님, 내가 하나님께 정말로 열심히 했습니다. 그런데 그 열심 때문에 변화되지 않습니다. 다 죽었고 나만 남았습니다. 라고 하는 거예요. 이 엘리야의 마음에는 여전히 하나님에 대한 불만이 있고 여전히 그 마음에는 회복될 마음이 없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이제 엘리야를 회복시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시냐면 십일 절부터 우리가 십이 절 말씀을 한번 읽어볼까요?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너는 나가서 여호와 앞에서 산에 서라 하시더니 여호와께서 지나가시는데 여호와 앞에 크고 강한 바람이 산을 가르고 바위를 부수나 바람 가운데 여호와께서 계시지 아니하며 바람 후에 지진이 있으나 지진 가운데로 여호와께서 계시지 아니하며 또 지진 후에 불이 있으나 불 가운데도 여호와께서 계시지 아니하더니 불 후에 세미한 소리가 있는지라. 아멘. 여기 보면 하나님께서 어떤 작업을 하십니다. 그래서 엘리야에게 이제 굴 밖으로 나오라고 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선 호렙산 앞에 서라고 그래요. 그리고 하시는 게 뭐냐면 여호와께서 지나가세요. 지나가실 때 나타나는 구약의 현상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구약에 보면 하나님이 이 땅 가운데 현현하셨을 때 어떤 현상들이 나타나죠. 그 현상이 오늘 말씀에 나온 거예요. 보면 강한, 강한 바람이 있고 산을 가르고 바위를 부숩니다. 그러니까는 굉장한 바람이 산을 가르고 바위를 부수면서 그곳이 어떤 현상들이 나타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근데 성경은 뭐라고 하냐면 여호와께서 거기에 계시지 않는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바람 후에 지진이 있습니다. 그곳이 막 흔들리는 거죠. 땅이 막 흔들립니다. 근데 그곳에서도 여호와가 계시지 않습니다. 세 번째는 지진 후에 불이 있어요. 그 불 가운데도 여호와가 계시지 않아요. 여러분 지금 성경의 표현을 한번 잘 보세요. 그냥 똑같이 강한 바람, 지진, 불이 있었으나 여호와께서 거기서 거기에 계시지 않는다 라고 해도 됩니다. 근데 의도적으로 한, 사, 한 현상을 이야기하고 여호와 계시지 않는다. 한 현상을 이야기하고 여호와 계시지 않는다 라고 계속 강조하고 있습니다. 무엇이냐면요. 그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생각은 이러한 현상들이 있으면 하나님의 역사라고 생각했어요. 지금 엘리야는 불이 떨어졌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하늘에서 불이 떨어지고 그리고 제물이 탔습니다. 그걸 보면서 하나님의 역사가 있을 거라고 기대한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이걸 통해서 뭘 이야기하냐면 너가 지금 생각하고 있는 하나님의 현현, 근데 그것으로 인해서 하나님이 계시지 않아. 하나님은 그런 방법으로 일을 하지 않는 분이야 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뭘 보여주죠? 세미한 음성이에요. 아주 조그만 음성을 엘리야에게 들려주시면서 하나님이 그것을 통해서 역사하신다고 하면서 하나님의 계획을 이야기를 합니다. 엘리야에게 하나님이 알려주고자 하는 것은 뭐냐면요. 엘리야, 너는 갈멜산 전투를 통해서 이 북이스라엘이 변화될 거라고 기대했지만 하나님의 계획은 그 방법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너가 생각하는 방법이 아니라 하나님의 방법으로 지금 북이스라엘을 변화시킬 것이라고 하는 것을 콕 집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포인트가 엘리야가 침체되는 포인트예요. 엘리야가 너무나 놀라운 그러한 이적과 기적을 베풀어서 북이스라엘이 변화될 것 같은데 이것이 그 당시에 많이 일어난 그런 하나님의 방법이었고 또 그렇게 해서 많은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그러니까는 그 생각에 지금 현재도 그럴 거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뭐라고 하냐면 하나님의 방법은 그 방법만 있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이 타이밍에는 하나님의 그런 방법이 아니라 다른 방법으로 역사를 하시겠다라고 엘리야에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엘리야가 가장 힘든 것, 엘리야가 고민하고 있는 것, 엘리야가 실망하는 그 문제에 대한 해답을 하나님이 말씀을 해주고 있는 겁니다. 그럼 지금 여기서 우리가 본 것은 바로 하나님의 돌보심이에요. 우리가 침체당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인간이기 때문에 얼마든지 침체가 될 수 있고 얼마든지 낙심이 될 수 있어요. 그런데 그 낙심이 된 사람을 하나님이 떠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지금 나에게 은혜가 없는 것 같고 지금 하나님이 찾아오지 않는 것 같지만 하나님이 여전히 관심을 갖고 여전히 우리를 돌보고 계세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회복시킬 때 어디로 인도하시냐면요. 하나님을 만나는 장소로 이동, 그 불러주십니다. 어디죠? 예배의 장소, 또 말씀을 듣는 장소, 그곳에서 이제 회복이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이것은 지금 여기 나온 엘리야만 그런 게 아니에요. 우리가 시편에 보면 시편 칠십삼 편 일 절부터 이 절 말씀에 제가 읽어드릴게요. 거기 보면 아삽의 시가 나옵니다. 이 사람이 이렇게 이야기해요. 하나님이 참으로 이스라엘 중 마음이 정결한 자에게 성을 행하시나 나는 거의 넘어질 뻔하였고 나의 걸음이 미끄러질 뻔하였으니 라고 이야기합니다. 지금 여기 있는 시인도 마음에 힘듦이 찾아온 거예요. 실족할 만한 겁니다. 영적인 침체가 찾아온 거예요. 왜냐하면 나는 열심히 신앙생활을 하는데 나는 어렵고 하나님을 떠난 사람들은 너무 잘 되는 거예요. 그들이 하는 모든 일은 다 승승장구하고 자녀도 잘 되고 죽을 때도 평안히 죽습니다. 어디 하나 어려운 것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그들이 하나님을 멸시하고 하나님의 그 진리에서 벗어났는데 하나님은 뭐 하시는지 그들에게 아무런 제재도 심판도 하지 않는 겁니다. 근데 자신은 하나님을 그렇게 열심히 믿었는데, 그렇게 열심히 하나님을 섬겼는데 자신의 삶은 어려운 거예요. 이런 현실을 보니까 마음이 무너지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너무 이 시인을 힘들게 만들어요. 그래서 이것 때문에 하나님께 항변하고 이야기하고 합니다. 근데 이 시인이 회복이 돼요. 회복되는 그 포인트가 어디냐면요, 시편 칠십삼 편 십칠 절입니다. 거기에 보면 이렇게 이야기해요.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갈 때에야 그들의 종말을 내가 깨달았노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지금 현재 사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마지막의 종말이 어떻게 되는지를 깨달았는데 그 깨달은 것이 어디입니까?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갈 때. 하나님을 만나는 장소에 가니까 하나님께서 이 시인이 실족한 그 포인트, 이 시인이 힘들게 하는 그 포인트를 말씀을 통해서 해결해 주시고 깨닫게 하신 거예요. 그 다음부터 시인이 이제 회복이 되기 시작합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힘들고 어려울 때 너무 힘들다. 그럴 때 우리가 하나님을 더 멀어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떠날 수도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를 회복하게 하는 그 타이밍에 나타나는 현상은요, 마음 가운데 아니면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예배의 자리에 오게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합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통해서 내가 힘들어하는 그 문제, 내 마음을 괴롭히는 그 문제, 그 문제에 대해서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하시는 것이 하나님이 회복하게 하시는 은혜 가운데 하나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힘들 때 빨리 회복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말씀을 듣는 자리에 와야 돼요. 자꾸만 말씀을 듣지 않고 힘드니까 예배도 멀리하고 하나님도 멀리하고 그러면 이 침체 기간이 길어집니다. 길어지면 다시 돌아오는 시간이 길어져요. 그럼 빨리 돌아, 그 넘어졌을 때 빨리 일어나면 금방 회복되잖아요. 근데 침체의 기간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문제는 뭐냐면 그게 습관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빨리 일어나면 아직 그것이 습관이 되기 전에 다시 회복할 수 있는데 이게 삼 개월이 되고 육 개월이 되고 일 년이 되면 내가 돌아와도 그동안에 죄악된 습관이 내 몸에 배어 있어요. 이거 고치는 거 너무 힘듭니다.
그러니까 더 힘든 거예요. 그래서 마음은 회복이 됐는데 이제 회복한 다음에 다시 하나님과의 관계를 유지하려고 하다 보니까 내 안에 이제 잘못된 습관들, 죄악된 습관들이 배어 있는 거예요. 이 습관을 바꾸는 것을 또 해야 돼요. 그러면 더 힘들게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살아가면서 영적인 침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그때 빨리 회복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이 나를 보고 계시고 지금 내가 침체된 것 하나님이 혼내시지 않습니다. 충분히 이해하시고 그리고 회복하기를 원하시는 마음이 있고 그리고 회복의 방법은 하나님을 말씀을 듣는 자리에 앉아 있는 것입니다. 들리지 않아도 너무 힘들어도 그 자리에 앉아 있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방법으로 말씀이 들려집니다. 설교 시간에 모든 말씀이 다 들려지진 않아도 괜찮아요. 그 중에 한 말씀이라도 들려지고 그게 마음에 감동이 된다면 그때가 회복의 때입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이 영적 침체에서 빨리 회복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혹시 침체 때문에 고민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이 하나님의 방법으로 빨리 회복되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는 우리 청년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가 이 시간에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영적인 침체에 빠질 때가 있습니다.